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튜버 소나네코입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로쿠탄 누나 얘기했었잖아요. 누나가 먼저 가거나, 근데 제가 마지막 주에 방송을 시작했잖아요. 12월 마지막 주에. 그때 눈 내렸을 때인가? 그때부터 제가 했는데, 로쿠탄 누나가 리얼리티라는 앱으로 방송했단 말이죠. 버추얼. 예, 지금은 바뀌었지만, 아시죠 여러분들? 나 이 누나 언급을 안 하려고 했는데, 얘기하게 됐네요, 여러분들. 트위터에, 양보 있겠지. 기다려봐. 뭐야, 왜 10개가 왔어? 혹시 누나 복귀했어? 로쿠탄 누나? 어, 복귀했니? 어. 아시죠, 여러분들은? 예, 이 사람 아시죠? 뭐야, 이거? 어? 뭐 지웠나 본데? 예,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분이. 어디, 누군지. 예, 이 방송이 마지막 방송이었고, 크리스마스에 다시 복귀를 했어요, 이 누나가. 예. 근데 누나가 병원에 입원했다고 들었어요. 예, 사진을 보여드리자면, 예, 이때 병원에 있다고 했거든요. 이제 계속 올리다가 올리고 계속 올리고 하다가 6월 6일이 돼서야 올렸어요. 제가 그래서 이거는 하트를 눌렀는데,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방송하고 싶다고 얘기했거든요. 아마도 누나가 병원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영상 보고 갑자기 방송 킬 수도 있어, 집에서. 집에 있다면은. 근데 이게 일본어로 번역이 될까 생각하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누나가 방송을 하면은 그때부터 제가 보겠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있었어. 예전에 이거 버추얼 한다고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6월 6일에 방송을 시작한 거야. 방송을 하도 안 하다가 그거일 수도 있어요. 그거.
예. 근데 12월에 복귀를 하면은 그때부터 제가 보겠죠? 근데 이게 알림이 왜 10개 나왔지? 한번 보고 올게요. 계속 얘기하면서 얘기할게요. 이게 로쿠탄 누나가 뭐야 이거? 어, 이렇게 많이 왔어? 버튜버 금지? 아, 뭐야 이거 씨. 근데 제가 현생을 살았죠. 그때 당시에는 제가 얘기해드리자면 준이 형이 준이 98이라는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랑 사이가 안 좋았었어요. 제 전 여친 그거 얘기하고. 아, 그 너무 잘못된 거지만 욕을 했거든요, 제가. 형이 주라고 했으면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도 사이가 안 좋습니다. 연락 안 했어요. 그 형이랑 준이라는 형이랑 준이 98 형이라는 사람이랑. 뭐 지금 방송 안 하고 있죠. 치지직 한번 봐요? 한번 볼까? 저는 아예 방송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치지직을 제가 니아님 방송을 보고. 아 쉣, 오오오오, 빵롱님이 계시네요. <laughs> 오, 됐다. 잠깐만. 오, 안 보여도 다행이다. 나이스. 어디 있을까? 준이98 한번 볼까요? 준이98 없어졌나? 내가 팔로우를 취소했었나? 이거 그 형한테 얘기해야 되나? 보람이 형? 없어졌네? 없어졌나? 왜 없어졌지? 어, 없어졌나 보네. 그래서 그 형이랑 사이가 안 좋아진 이후로 제가 방송을 안 봤거든요. 트위치 방송. 아, 록타 누나 방송을 조금 보다가, 아, 그때부터 제가 트위치를 안 들어가게 돼서 그래가지고 안 보게 됐는데 어느샌가 로쿠탄 누나가 2024년 12월 24일에 그 후에 방송을 안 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슨 일 있나? 트위터 한번 들어가 봤어요. 병원에 있대요, 그때. 병원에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아, 로쿠탄 누나 아, 건강 그 좀 병이 있어, 아니, 그 욕 아니에요? 아, 무슨 병이 있어서 입원을 했나 이 생각을 했죠. 근데 6월 6일이 되니까 아닌가? 아, 계속 올렸어요. 쭉 올렸는데 못 보여드리는데 일단 쭉 올리다가 6월 6일에 계속 건너뛰어요. 이거를 날짜를 이게 날짜를 건너뛰는데 안 건너뛰는 것도 있고 그 누나가 이제 6월 6일 마지막 6월 6일에 오후 12시 12분에 그때 제가 학교에 있었나? 이때? 이때 내가 학교에서 보냈었나? 확인해보자면 6월 6일에 제가 뭐 했냐면 금요일이거든요. 이때 제가 학교에 불금이었거든요. 그때 불금날이어서 아, 그 학교 행사가 아니라 불금이었거든요. 금요일에는 불금? 그때 제가 수업 시간 끝나고 점심시간에 확인을 했어요. 확인을 해가지고 로쿠탄 누나가 올렸길래 봤어요. 봤는데 생일이라고 올렸어요. 번역을 하자면 케이크 내놔요 <laughs> 했어요. 근데 제가 못 달았죠, 댓글을. 그때 그냥 보고 말았어요. 그냥 하트만 누르고 그냥 말았어. 말았어가지고 그냥 하트 눌러서 그냥 말았죠. 음. 6월 6일이 금요일이다 보니까 불금이었거든요. 그 뒤로 안 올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만약에 방송을 복귀하고 나서 이 로쿠탄 누나가 갑자기 뭐라고 뭐 욕할 수도 있고 쌓인 게 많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복귀해가지고 소나짱 보고 싶었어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럴 수도 있거든요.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그때 방송 킬 거니까 500명 된 후에 방송 킬 거니까 제발 좀 눌러주세요. 하... 녹탄 누나 예, 병원에 있을 것 같아요. 예. 로쿠탄 누나 원래 저녁에나 밤에 방송하거든요. 내가 기억하기로는 9시나 8시나 그때 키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8시부터 10시나, 아니, 11시, 10시나 11시, 9시나 10시, 11시 그때 켜요. 예, 제 기억으로는 그때 키거든요. 그때부터 키는 걸 제가 알아서 먼저 들어가거든요. 먼저 어떻게 하냐 보여드리겠습니다. 트위치를 킵니다. 어디 갔어? 여기서 트위치를 킵니다. 저는 아직 계정이 있어서 다행이고요. 탈퇴를 안 했어요. 자, 누릅니다. 더보기를 계속 누릅니다. 여기서 로쿠탄 누나를 찾습니다. 어딨어? 있죠? 누른 다음에 이거를 눌러요. 채팅을 누르고 기다려요. 기다린 다음에 누구 방송 봐야지? 이 사람 방송 보면 안 되지. 아, 이 사람 방송 한번 볼게요. 이 사람 딱 방송이 켜지잖아요. 아, 뭐야? 아, 어차피 안 보여주니까 이때부터 저는 꼰니찌와라고 하거든요. 로쿠탄 누나가 일본인이다 보니까 꼰니찌와를 했거든요. 이때 방송 켜서. 네, 저 바로 누나가 방송 키기 전에 들어가서 기다려요. 존나 기다리거든요. 욕해서 죄송하고 존나 기다려요. 계속 기다려요. 방송이 켜졌어요. 들어가, 채팅을 쳐요. 채팅을 쳐서 꼰니치와 치고 누르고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로쿠탄 누나가 언제 저를 봤냐면 2023년 10월에 제가 얼공하고 방송했을 때 그 당시에 시청자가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 로쿠탄 누나 시청자분들 중에서 미네미상 그리고 또 있었는데 네코, 저랑 이름 똑같죠. 네코 그리고 형님 그분이랑 그 세 분이서 제가 친해졌거든요. 팔로우를 누르셨거든요, 저를. 눌렀나? 아, 기억이 안 나요. 아, 네, 기억이 아예 안 나거든요. 진짜 기억이 안 납니다. 아, 그리고 뭐야, 팔로우 왜 취소했니, 이 사람? 응? 아, 이분이랑 이분도 맞을걸? 친했었을 거 나랑? 이분도 친했었고, 큐어님도, 일단 큐어님 얘기해도 되나? 아, 이분도 좀 친했었고, 조금, 예, 조금 친했었고, 이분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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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팔로우 해가지고 저랑 생일이 똑같아서 너무 신기했었거든요. 그래서 팔로우 누르는데 팔로우 해주시더라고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케이. 이분도 저랑 친했거든요. 제가 방송을 들어가잖아요. 인사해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었고요. 이분은 내가 팔로, 그냥 내가 팔로만 눌렀나봐. 어. 아, 그 시절이 진짜 그립네요. 로쿠탄 누나를 처음 봤을 때, 그때 지플리 5 나왔을 때 로쿠탄 누나 사진 넣고 했었는데 그 커버 화면에다가 와, 제가 그거 지금 쓰고 있거든요. 커버 화면으로. 근데 배경화면을 해놓진 않았어요. 로쿠탄 누나 안 넣었어요. 언젠간 그 시절이 오겠죠. 로쿠탄 누나가 오기를 기다리며 저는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앙추아님 얘기해도 되나? 앙추아님이 새로운 버추얼 공개하신다고 하셨는데, 예, 저 그때 방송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지? 또 뭐라고 하셨지? 그 새로운 버추얼인가? 어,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예의는 아닌 것 같아서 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 볼게요. 아, 새 신상 나올 때쯤에 방송 다시 하려고 해요. 예, 새로운 신상, 앙추아님, 새로운 신상 나오신, 신의상 나오신다고 하셨죠? 예, 옷 나온다, 옷이라고 해야 되나? 나오신다고 하셨죠? 예, 축하합니다. 예. 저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예. 예, 앙추아님, 예, 꼭 방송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방송 꼭 들어갈 거거든요. 저 만약에, 앙추아님, 저, 뭐야, 저, 뭐야, 저 사람 왜 온라인이야. 제가 방송 복귀하면은 그때는 제가 방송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때. 지금은 제가, 어, 뭐라고 해야지? 멘탈을 잡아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너지지 않으려고. 그때 당시에는 무너졌죠. 그때는 개 병신이었어요, 저는. 저는 개 병신이었어요. 멘탈 안 잡았을 때, 저의 멘탈 안 잡았을 때, 소나네코가 멘탈 안 잡았을 때, 그건 개 병신이었어요, 저는. 저는 개 병신이었어요, 그때는. 왜 병신이었냐? 와, 씨발. 그때 생각만 해도 내가 병신인 것 같았어요. 예. 어우, 멘탈을 잡으려고요, 그냥. 안 울려고. 울면은, 그거는 진 것 같아서. 어.
예. 로쿠탄 누나를 좋아했어가지고 그때 당시엔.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는 멘탈을 안 잡았죠. 울기만 했죠. 저는 그때 당시에 울기만 했죠. 예. 근데 지금은 아닙니다. 예. 울지 않을 거예요. 꽉 잡아놔가지고 이 머릿속에 있는 잡아놔가지고, 예, 방송 열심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앙추아님보다 많아요, 구독자 수가. 치지직이랑 트위치 팔로우 한번 보면은 제가 이겼어요. 한번 볼까? 어, 내가 이겼네. <laughs> 죄송합니다. 어, 진짜 이겼어요. 그냥 저는 그냥 열심히 했는데 누가 그때 당시에는 트위치 방송이었으니까 레이드라고 해야 되죠? 그때 13명인가 주셨거든요. 그 누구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름을 까먹었거든요. 어우, 진짜 잠깐, 오호오, 빵님 방송. 어우, 아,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너무 커가지고. 앙초아님 거 보면은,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아까 봤는데 어디있지? 나 팔로우를 취소했었나? 아닐 텐데 팔로우를 했었는데 봤는데 어디서? 왜 안 뜨지? 아, 팔로우 해놨는데 왜 안 뜨지? 근데 내가 이겼어. <laughs> 그 대신. 네, 여러분들 제가 홍보 하나만 해드리겠습니다. 아, 놀리는 거 아니고요. 예, 앙초아님 팔로우 좀 해주세요. 예. 근데 잼민이 여러분들은 미성년자들은 돈 주지 않아도 돼요. 예, 줘도 돼요. 괜찮아요. 예. 근데 스트리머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1이죠. 예, 1이에요, 1. 어, 저랑 비교하면은 제가 이겼거든요. <laughs> 이겼지?
언젠가 소나네코님을 만날 수 있죠? 이거를 제가 편집해가지고 나중에 복귀할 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스포하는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앙추아님 구독 좀 눌러주세요. 어? 내가 구독해줬나? 앙커퍼니 뭐야 이것도. 야, 구독자 왜 빠지니? 아, 형한테 홍보해야겠다. 아, 씨. 해가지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저도 구독 눌러주시고, 아이씨. 제 거 구독 눌러주시고, 왜 이렇게 발음이 이상해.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앙추아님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치지직 팔로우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발요. 예, 앙추아님이랑 저랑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앙추아님이 구독자 많아지는 게 좋잖아. 복귀하시면 제가 링크 드릴 거거든요. 앙추아님이 복귀를 하시면은 제가 링크 드릴 건데요. 그때 가서 와도, 그때 가서, 예, 댓글 달아주셔도 돼요. 근데 제 언급은 하지 말아주세요. 저 소나네코 언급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은 스트리머가 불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앙천이 불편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소나네코라는 단어를 쓰지 마시고, 계속 얘기하시면은 강퇴되니까, 채팅 못 치니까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됐고요. 예. 그래서 제가 나중에 500명 되고 구독자 복귀, 제가 구독자를 그때 켜서 테스트 방송 키고 좀 소통하다가 갈 것 같거든요. 아, 그 영상 보여주고 그거 복귀 영상 보여준 다음에 할 거거든요. 그때 봅시다. 500명 되면. 500만 명 아니고 500명 되면. 500명. 그때 봅시다. 예, 구독 취소하신 분들, 돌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방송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야. 어? 구독 눌러줘야지, 구독. 저는 얘기할 게 있는데, 앙추아님이 메이드여서 좋은 점이, 아, 나 그 생각하면 안 되는데. 아, 개새끼야. 생각 좀 하지 마, 이 씨발 새끼 이거. 상상을 해버렸네요. 좆됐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더러운 생각을 해버렸습니다. 예, 영어 채널 좀 구독해주시고요. 아, 제발 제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어? 500명 되면은 방송 키겠습니다. 예. 영상 먼저 보세요. 저거 영상 먼저 봐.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빠이빠이.